할렐루야, 톨입니다. 오늘 키워드는 자기때도 하나님 때도 한번이다 라고 뽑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키워드는 한 번 하고 지나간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그때 같이 해야 한다. 같이 행한 자 영원토록 복이 있는 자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지나면 다시는 없다 하셨는데요. 저희들에게 매일 때가 지나가고 있고 그날 하나님은 보낸 자와 행하며 가시니까 저희들이 마음의 눈을 떠서 보고 하나님의 때, 보낸 자와 함께 행하는 때를 놓치지 않고 행하는 저희들이 되어야겠다 메시지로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지금 행하고 미련한 자는 미룬다고 했는데요. 저희들이 지혜로운 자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못하는 사람은 몰라서 그리고 미련해서 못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네요. 또 온다면 다른 시대, 다른 것으로 때는 옵니다. 지금 이때가 한 번뿐인 하나님 때인 것을 기억하고 실천하고 행하는 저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인사드리고 마칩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